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변속은 잘 되는데 체인이 돌아갈 때 소리가 부드럽지 않은 경우에 뒷변속기를 세팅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이 뒷변속기 세팅에 모든 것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이 그림은 시마노 기술문서에서 가져와서 제가 색깔을 좀 입혀가지고 좀 더 이해가 잘 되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어요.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용어 설명부터 좀 해드릴게요. 위쪽에 빨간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sprocket, 네, 그리고 중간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를 가이드 풀리라고 해요. 풀리는 두 개가 있죠. 아래쪽에 있는 게 텐션 풀리, 중간에 있는 게 가이드 풀리. 소음이 나는 부분이 이 sprocket과 가이드 풀리가 일자로 떨어져야 되는데 일자로 쭉 수직으로 떨어지지 않고 약간 비껴나갔을 때 소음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해요. 그래서 미세 조정을 해서 얘네들이 일자로 떨어지게 해주는 거를 오늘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죠, 가이드 풀리. 그리고 세 번째, 리미트 조절 나사인데요. H하고 L이라고선 이 두 개 빨간색으로 동그랗게 나사 부분에 표시를 해놨어요. 요거는 육각 볼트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십자 볼트로 된 경우도 있어요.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면은 리미트 조절 나사를 제가 사진을 모아봤어요. 여기에는 캄파도 들어가 있고 스램도 들어가 있고 시마노도 들어가 있고 시마노에서도 낮은 등급의 부품도 들어가 있어요. 다 나사들이 두 개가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 있죠. 어떤 거는 HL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거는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풀 아우터 쪽으로 내주신 다음에 이 나사를 하나씩 돌려보세요. 나사를 한번 한 바퀴씩 돌려보면 변속기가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한 바퀴 돌렸다가 이거 아니면 다시 제자리로 돌리시고 또 나머지 하나를 돌리시면은 이거가 움직인다 그러면은 얘가 H 나사가 될 수가 있겠죠. H 나사하고 L 나사는 위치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는 거는 H가 위쪽으로 돼 있는데 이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육안상으로 HL이라고 안 써져 있는데 이걸 눈으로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나사 끝에, 이 나사가 닿는 부분 있죠? 지금 사진에 보이는 거는 나사 머리잖아요. 나사 머리 말고 이 나사 끝에, 변속기 뒤쪽에서 보면은 요 나사 끝에가 보이실 거예요. 이 끝에가 가장 가까이 있는 부분이 L이 될 수도 있고요, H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보면 되겠죠? 변속기를 풀 아우터로 놓는 거예요. 풀 아우터라는 거는 가장 작은, 뒤에 톱니바퀴 가장 작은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변속기를 보내서 페달을 돌려가지고선 변속기를 보낸 다음에 뒤쪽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선 보시면은 나사 끝 부분이 어느 부분하고 굉장히 가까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두 개 중에서 가까운 부분. 그 부분이 H 나사예요. 제일 가까운 게. 닿아 있을 수도 있고 닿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거리를 보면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풀 이너로 놓고선 봐도 보입니다. 가까운 게. 그러면 걔가 L 나사가 되겠죠.
H 나사는 가장 sprocket의 작은 부분을 제어를 하는 거고요. L 나사는 가장 큰 sprocket, 큰 부분에서 바깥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앞변속기에도 요 limit 조절 나사가 있고 뒷변속기에도 limit 조절 나사가 있어요. 이해를 하셔야 될 게 이 나사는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것만 조절을 해주는 게 limit 조절 나사예요. 이렇게 다양한 limit 조절 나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럴 어저스트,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브레이크에도 베럴 어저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변속기에도 배럴 어저스트가 달려있는 경우가 있어요. 얘네들을 돌리게 되면은 장력이 세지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우리 수도꼭지 틀면 어떻게 되죠? 수도꼭지가 위로 올라오죠. 나사를 푸는 거랑 똑같아요. 수도꼭지가 올라오면은 얘네들이 물이 콸콸콸 나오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배럴 어저스트가 나사산이 풀리면서 겉선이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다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장력이 부족하게 되면 속선을 당겨 가지고선 드레일러에다가 물리거나 아니면은 브레이크에다가 물려 가지고선 체결을 하잖아요. 그런데 간단하게 공구가 없는 상황에서 속선을 당길 수가 없잖아요. 속선을 타이트하게 당기지 못하니까 겉선을 늘리게 되면은 속선을 당긴 효과랑 똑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베럴 어저스트가 꼭 필요한 거예요. 베럴 어저스트를 돌리게 되면은 겉선이 늘어나면서 상대적으로 안쪽에 있는 속선이 타이트해지는, 그럼 장력이 세진다는 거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렸을 때. 오른쪽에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모양의 베럴 어저스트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베럴 어저스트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위쪽 그림 중에서 여덟 번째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2번 위에 있는 그림이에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얘도 베럴 어저스트예요. 얘네들은 케이블 사이, 케이블과 겉선과 겉선 사이에 들어가 있어서 얘네들을 돌리게 되면은 얘네도 똑같이 겉선을 늘려주는 역할을 해줘요. 겉선이 늘어지면은 속선이 타이트해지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있다 그랬죠? 그리고 아래쪽에 1번하고 2번 이렇게 그림을 제가 빨간색으로 이제 단면을 모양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많이 써요. 얘네들은 거의 십자로 이렇게 홈이 나 있죠. 십자로 홈이 나 있어서 베럴 어저스트 바깥에 있는 플라스틱 부분을 자꾸 돌리게 되면 쉽게 돌아가요. 쉽게 돌릴 수 있고 조일 수도 있고. 그런데 요즘에 나오는 1번 같이 홈이 하나만 있는 경우에 이 겉에 플라스틱만 겉도는 것도 많이 봤어요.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신나게 돌렸는데 겉에 플라스틱만 헛돈 거예요. 얘네들이 꽉 물어지지 못하고 이게 날이 한쪽만 튀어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좀 헛돌더라고요. 정비를 하면서도 조금 의아했습니다. 네, 이렇게 베럴 어저스트까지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증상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9단짜리예요. 9단짜리. 9단짜리인데 바깥쪽으로 나 있죠. 바깥쪽으로 나가 있죠. 풀 아우터예요. 풀 아우터인데 변속은 잘 되는데 소리가 나요.
바퀴를 돌리면은, 크랭크를 돌리게 되면은 뭔가 촤 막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막 툭툭툭툭툭 막 이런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세히 그림을 보시면은 풀 아우터 쪽에 맨 바깥쪽 9단짜리 sprocket, cog 9단짜리 이 sprocket하고 중간에 있었던 가이드 풀리하고 일자로 내려와 있질 않아요. 이 초록색으로 쭉 내려봤는데 얘네들이 일자로 돼 있지 않죠. 일자로 돼 있지 않으면은 이 변속기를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주면 되겠죠. 자, 안쪽으로 집어넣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을 할 수도 있어요. 장력을 줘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까 배웠던 H나사, 맨 바깥쪽에 있는 게 9단짜리가 제일 빠른 기어죠. 제일 빠른 기어서 H예요. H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물리적으로 얘네들이 바깥쪽에 있던 걸 안쪽으로 밀어주게 돼요. H나사를 돌리게 되면, 그게 돌리는 게 막 여러 바퀴를 돌리는 게 아니라 아주 조금씩 돌리면은 뒤에서 이렇게 돌리면은 이 변속기가 안쪽으로 움직이는 게 보일 거예요. 얘네들을 H나사를 돌려서 일자로 떨어지게, 9단짜리 cog, 이걸 한 장씩 이렇게 cog라고도 해요. 9단짜리의 sprocket하고 중간에 있는 가이드 풀리하고 일자로 떨어지게 해주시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교정이 되죠. limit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서 변속기 자체가 안쪽으로 이동을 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선 크랭크를 한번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좀 소리가 부드럽게 바뀌었을 거예요. 반대로 지금은 1단이죠. 1단인데 중간에 있는 가이드 풀리가 더 안쪽으로, 1단에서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잘못하면은 체인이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겠죠. 얘네들이 체인을 가이드를 해주니까요. 안쪽으로 말려드니까 잘못하면은 드레일러도 망가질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에 뒤에서 변속은 되는데 뭔가 이렇게 탁탁 튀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그럼 뒤에서 보시고선 얘네들을 L 나사, 저속이기 때문에 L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저속이니까 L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드레일러가 바깥쪽으로 나갔던 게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장력을 당겨도 얘네들은 움직이질 않아요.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일자로 떨어지게 교정을 해주면은 이렇게 되겠죠. 일자로 떨어지게 되면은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풀 이너하고 풀 아우터는 지금 세팅이 됐어요. 그런데 우리 shifter를 보시면은 얘네들이 한 단씩 한 단씩 이 한 칸씩 움직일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기계 자체가. 지금 보시면은 7단에서 변속기가 살짝 8단 쪽으로 가 있어요. 8단 쪽으로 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limit 조절 나사로 할 수가 없죠. limit 조절 나사는 풀 이너하고 풀 아우터에서만 제어를 해주는 거니까요. 그럼 이 상황에서 바로 barrel adjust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barrel adjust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장력이 세진다 그랬죠. 얘네들은 지금 장력이 더 필요한 거죠. 장력을 조금만 더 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안쪽으로 들어오겠죠. 일자로 떨어지겠죠. 그래서 barrel adjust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금씩 돌리면서 뒤에서 보세요. 그러면 얘네들이 일자로 딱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딱 떨어지게 되면은 소음이 예전보다 나아졌는지 낫지 않아졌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거치대가 있다 그러면은 돌리면서 크랭크를 돌리면서 배럴 어저스트를 돌리는 거예요. 조금씩 배럴 어저스트를 돌리면서 크랭크를 돌리면은 소리가 크게 나던 게 점점 점점 없어질 수도 있어요. 요거는 달리면서 세팅을 할 수도 있어요. MTB 같은 경우에는 앞에 레버 쪽에 배럴 어저스트가 있잖아요. 달리면서 소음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은 주행을 하면서 배럴 어저스트를 돌려가지고 세팅을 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지금 7단에서 중간에 있는 가이드 풀리가 6단 쪽으로 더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장력이 더 센 거겠죠. 장력이 세다 그러면은 얘네들을 수도꼭지 잠그듯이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장력이 느슨해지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나사가 들어가죠. 모든 나사는 역방향으로 된 나사도 있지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가 들어가니까 거선이 짧아지겠죠. 짧아지면은 장력이 줄어들죠. 장력이 줄어들게 되면은 이렇게 센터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limit 조절 나사가 해주는 역할과 배럴 어저스트가 해주는 역할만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해를 하시면은 앞변속기도 마음대로 세팅을 하실 수도 있고 뒷변속기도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뒷변속기보다는 앞변속기가 조금 더 까다로운데 이해를 하시면은 몇 번 만지다가 보면은 금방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전에도 제가 배럴 어저스트랑 limit 조절 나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영상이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서도 이해가 좀 안된다 하신 분들은 요걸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빨리 되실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너무 어수선하죠? 네, 항상 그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비가 올 때는 자전거 타시면 좋지 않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